왜 이러지?
어, 짜증나! 스냅!
때가 왔어.
대한민국에서 가장 청렴한 땅으로 만들기 위해
만반의 준비를 해봤자 아니겠습니까?
너 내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?
어! 나 그리고 그 가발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뽕을 얼마나 넣은 거야?
깨물자. 하나, 둘, 셋! 아, 의자가 참 좋네요. 국민의 혈세인가? <laughs>
전 도지사님께서 얼마나 싫어하시던지.
속보입니다. 진돗개 하나가 발견됐습니다.
우리 폰이 아니야?
오빠! 옛날엔 디캐프리오 닮았다고 난리였는데.
웬만하면 평생 같이 살라고.
애들이 참 착해.
너무 재밌다. 익사이팅.
노아는 원래 늘 남보다 한 발 앞서 늙어서 노아는.
언니, 저 싫어요?
조태주입니다. 아니 저 뭐, 뭐 하시는...
아, 당기는 문으로 바꾸라고 제가 지시했습니다. 지사님께서 당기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
조천재 씨! <laughs> 잘해봅시다, 강영준 대표님.
잘 부탁드립니다. 주상숙 도지사님.
도민 만족도 일 위 축하드립니다.
연임하셔야죠. 황소처럼 일하는 우리 지사님 말고 누가 있습니까?
전세대 ocean view 한번 또.
진짜 화통하시네. 먹고 살게 해줬더니!
배치 살게 해줬더니!
너네 쌍으로 온 거야?
응?